여기가 그 로드 트립? 로드 트립이야 여기가?
짠! 솜아지예요. 너무 오랜만이죠? 그동안 잘 보내셨어요? 저도 너무너무 바빠서 음, 이제서야 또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이날은 충청남도 서산으로 고고하는 날입니다. 이날 많이 무더웠어요. 어, 정말 많이 더웠고, 음, 서산까지는 백육십 킬로미터, 음, 짧지 않은 거리였어요. 근데 그쪽 서산에 로드트립이라는 굉장히 이쁜, 음, 도로가 있다고 그래서 그쪽으로 또 부랴부랴 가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크크크. 너무너무 신나 보이는 솜아지네요.
선글라스 끼기 싫어서.
저 뭐 좀 바뀐 거 없나요?
좋아? 전에는 노멀이었어.
헬멧 쉴드를 바꿨어요.
눈 아파가지고.
완전 깜장색으로. 왜냐면 그전에는 이 햇빛 차단되는 게 아니어가지고 안에 선글라스를 끼고 또 운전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 코등도 이쁘고 아프고 귀 쪽도 안경 때문에 너무 아파가지고 이번에 쉴드를 바꿨는데 너무 편한 거 있죠? 컨디션 굉장히 좋았고요. 아, 안에 안경을 끼지 않고 달리니까 정말 편하고 좋았어요. 한결 라이딩이 더 편해진 느낌? 오늘은 갈 길이 멀잖아요. 또 백육십 킬로미터를 달려야 하기 때문에 주유소 들려서 또 기름 빵빵하게 넣고, 어, 열심히 또 달려볼 생각입니다. 어, 제 바이크는 고급유 한 삼만 원 정도 넣으면 백육십 킬로미터 왕복 다녀오고도 조금 남는 것 같아요. 중간에 또 넣을 필요 없이 편하게, 어, 갔다 올 수 있고, 어, 용량이 커서 좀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충남 서산 가는 길은 굉장히 좋은 길이 너무 많았어요. 하남 지나서 광주 지나서 용인. 용인 가는 길도 또 너무 좋잖아요. 근데 평택 쪽으로 빠져서 평택이랑 당진 가는 길도 또 굉장히 좋잖아요. 그쪽에 또 삽교호도 있고 삽교호 가기 전에 길들도 너무 아름답고 제가 좋아하는 이 모든 길들을 다 지나서 서산까지 가는 길이었는데 어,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날씨가 어, 무더움이 조금 가시면 이쪽 당진 지나서 서산 이쪽으로는 또 한 번 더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음, 달리는 영상이 조금 많은데 어, 경치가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어, 푸르른 도로들이 계속 쭉 나오거든요. 어, 진짜 다시 생각해봐도 조금 멀었지만 너무나 이쪽 길들이 좋았고, 제가 아마 백칠십 킬로미터 요 근래에 제일 멀리 간 곳이 음성이었는데 어, 여기 서산 가는 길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차선이 많지는 않은데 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쁜 조용한 자연 환경들이 계속 나와요. 일주일에 일요일 딱 단 하루만 라이딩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그런데 이렇게 약간 시골길? 음, 이런 길을 꼭 달려줘야 한 주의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심 속을 달리는 것보다 이렇게 조용한 산세가 좋은 곳을 달릴 때 진짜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하다? 그런 느낌? <laughs> 이날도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지금 달리는 영상 보시면 길들이 정말 다 이쁘죠?
집에서 더 멀어질수록 멀어질수록 더 좋은 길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너무 무더워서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진짜 so hot, 완전 몸이 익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더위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뭐 일부러 햇살 받으면 태닝도 하니까 이런 더위는 음, 저한테는 그렇게 큰 더위는 아닌데, 아무튼, 음, 지금 팔월? 팔월 달에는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지 않고 있어요. 이날은 서산을 가고 있어요. 음, 제가 서산 가는 길 중에서, 어, 삽교호 쪽, 어, 평택, 당진 이쪽 길을 정말 좋아해요. 이렇게 또 직진 코스가 이쪽은 많더라고요. 직진 코스가 또 좋은 이유가, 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이 달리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어, 달릴 수 있어서 또 좋더라고요. 그냥, 어, 일하면서 받았던 어떤 그런 고민들 싹 다 훌훌 털어버리고 이렇게, 어, 힐링하면서 쭉 직진 코스 달리다 보면은, 어, 내가 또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충전되는 것 같아요. 무정차 라이더 솜아지가 오늘은 중간에서 살짝 쉬고 갈게요. 어, 백육십 킬로미터 좀 살짝 본 것 같아서 중간에서 살짝 쉬었어요.
담배 피려고 하지 말래. 담배 피지 말래.
어?
왜 담배 피지 말래?
여기 주유소니까.
주유소 아저씨가 걱정이 되셨나 봐요. 담배 피지 말라고 막 이렇게 손짓을 하시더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름에 라이딩 할 때는 보온병에 얼음물은 필수예요. 중간에 이렇게 한번 마셔주면 완전 꿀맛이거든요. 차가운 물도 먹고 그 다음에 선크림 두툼하게 발라서 또 다시 열심히 고고하겠습니다. 태닝이 골고루 잘 된 날이네요. 어, 여기 당진 가는 길인 것 같아요. 길 너무 이쁘죠? 정말 짱인 것 같아요. 무더운 여름 달이 다가올수록 라이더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았는데 오늘은 꽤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이날, 어, 이렇게 라이더분들 만나는데 어떤 분은 이렇게 앞바퀴 드는 거 있잖아요. 그거 보여주신 분도 계셨어요. 근데 영상에는 안 담아졌네요. 아쉽다. 음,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요. 드디어 서산 로드트립 그 부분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로드트립은 이제 라이더분들보다는 그냥 일반 데이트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멋진 사진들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와봤는데 굉장히 기대를 하고 왔었는데 솔직히 뭐 그렇게 <laughs> 막 대단한 길은 아니었는데 어, 다들 사진을 굉장히 멋지게 찍으시더라, 찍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거기 서서 이렇게 저렇게 막 찍어봤는데 뭔가 막 그렇게 멋있게 나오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냥 이렇게 논밭이 있고 차가 없는 그런 도로였어요.
여기가 그 로드트립? 이제 가로로 로드트립에 여기가? 정글 트립인데?
저는 바이크를 갓길에 세워두고 찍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서 돌려서 그쪽으로 주차를 다시 했어요.
이 가로등 로드트립이야 여기가? 저기서 찍으면 돼? 올라가 볼까? 와! 대박! 바이크 저기 세워놔야 될 것 같은데? 그지? 다시 가져.
그래도 간간히 차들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잘 보시고 사진을 찍으셔야 해요. 음, 앞쪽에 다른 팀들이 갓길에 차를 세워놓고 사진을 찍고 계시더라고요. 헤헤, 바로 여기입니다. 먼 곳에서 열심히 달려왔으니 솜아지도 사진 멋지게 한번 찍어볼게요. 르르르르르르르 짜잔 짠짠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도 포즈 취해보고 저렇게도 취해보고 밑에서도 찍어보고 옆에서도 찍어보고 위에서도 찍어보고 짜라짠짠짠 슝. 이렇게 솜아지는 영상을 건졌다고 합니다.
여기는 서산에 있는 로드트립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사진들 많이 찍으세요. 굉장히 멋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도 하나 찍어 왔습니다. 오, 너무 더워요. 이제 오늘의 첫 끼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음, 너무 아름답죠? 여기는 서산입니다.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갈게요. 또 좀 이따 만나요.
자, 이제 오늘의 첫 끼를 먹으러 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끼는 등갈비입니다. 여행 라이더 솜아지, 오늘은 서산을 정복하고 있어요. 이렇게 주말마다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여행일지를 쓰고 있는 솜아지입니다. 굉장히 맛있는 등갈비 드디어 도착! 저는 보통 등갈비를 시켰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버섯도 많이 들어있고 당면도 들어있고 어, 반찬으로 나오는 전도 너무 맛있었고 등갈비가 그냥 부드럽게 스르륵 스르륵 입속으로 쏙쏙 맵지 않은 맛이어서 참 좋았어요. 마지막 볶음밥으로 마무리. 와, 이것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맛있게 너무 잘 먹고 가요. 그리고 음, 산속에 있는 커피숍을 또 찾았죠. 예쁜 커피숍 어스라는 곳이에요.
진짜 구불구불 계속 들어갔어요. 어, 이곳에 커피숍이 있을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들 정도였는데 어, 또 들어가니까 굉장히 이쁜 카페가 나오더라고요. 사람도 꽤 많았어요. 저는 그늘진 곳에 예쁘게 주차 끝!
우리는 안에서 먹자, 시원하게.
여기 팥빙수가 정말 맛있었어요. 이게 만 원짜리 팥빙수인데 팥을 직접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그게 맞더라고요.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 팥빙수를 하나 다 먹고 너무 아쉬워서 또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한 개를 더 시켜 먹은 거 있죠? 두 개나 먹었어요. 야외 자리도 꽤 많았는데 더워서 이쪽에 앉진 않았지만 어, 좀 선선할 때는 밖에 앉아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시원하다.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오늘은 서산에 왔어요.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조금 많이 멀리 와가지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근데 해가 너무 뜨거워서 오늘 너무 많이 탔어요. 근데 달릴 때 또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어, 서산 쪽은 충청남도인데 여기도 오는 길이 너무 좋았어요. 직발 코스도 되게 많았고 뻥 뚫린 길도 많았고 그 다음에 가는 어 삽교 삽교도 지나서 왔어요. 음, 평택이랑 당진 이쪽으로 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지금 아직 해가 지기 전이어서 많이 많이 햇살이 따가운데 그래도 아까 한 시, 두 시 때보다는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열심히 또 달려서 집으로 갈 거예요. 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으니까. 여기는 커피숍인데 약간 산속에 있는데 엄청 좋아요. 팥빙수 진짜 맛있었고요. 커피도 맛있고 다 맛있었어요. 서산 오시면 이쪽 커피숍도 한번 들려보세요.
어스커피. 짠! 이제 저는 출발합니다. 안녕. 이게 그늘진 곳에 주차를 해놔서 너무너무 다행이다.
이쁜 길 당진을 지나서 또 이렇게 집으로 가고 있어요. 굉장히 열심히 달렸어요. 와, 가도 가도 끝이 없더라고요. 백육십 킬로미터 이제 무더운 여름엔 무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라이딩하고 다음 주 라이딩 때는 굉장히 가까운 연천을 다녀왔어요. 연천은 한 육십, 칠십 킬로미터 정도? 와, 그냥 거기는 껌이더라고요. <laughs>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네요. 집이랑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살짝 어두워졌어요. 중간에 쉴 타임을 놓쳐버려가지고 어, 가다가 가다가 조금 쉬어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조금 안전해 보이는 길바닥에 그냥 쉬고 말았지요. 잠깐 쉬고 또 출발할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를 또 들으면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 곡은 뭘까요?
많은 추억이.
바로 그 곡은 나도 모르게 막 흥이 나는 파도입니다. 히히히, 유엔의 파도. 이 노래 들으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냥 제가 막 옛날로 다시 돌아간 기분? 들으면서 막 춤도 추고. 히히히. 르르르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다가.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아, 요즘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솜아지는 또 집에 도착해서 헬멧 칙칙칙 소독하고 또 한 주 열심히 보냈다고 합니다. 저의 일주일 루틴은 너무나 뻔해요. 일하고 운동하고 일하고 운동하고 그리고 일요일에 바이크 타고. 그리고 제가 스타일 변신을 했습니다. 앞머리 짠! 어려 보이고 싶어서요. 또 할리가 너무 타고 싶어서 토요일날 출근할 때 할리를 쓱 몰고 나와봤죠. 이날은 팻보이를 몰고 나왔습니다. 역시 소프테일이랑 팻보이는 너무나 달라요. 그리고 저 요번 여름 휴가는 어, 부산에 있는 해운대를 다녀왔어요. 와, 해운대가 너무너무 멋있어진 거예요. 제가 한 이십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재밌게 놀다 왔어요. 휴가 안 다녀오신 분들은 또 재미나게 잘 다녀오시고요. 무더운 여름 다들 또 힘내시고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또 우리 라이더 분들은 늘 안전운전 하세요. 어, 솜아지 여행티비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저는 내일 포천을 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